Two, click! 안녕하세요, 엔하이픈입니다. Wow. 네. 사실 이런 핫 퍼포먼스상이라는 좋은 상을 주신 우리 엔진분들, 네, 엔진분들을 보면서 더 좋은 퍼포먼스를 할 수 있는 원동력을 얻게 됐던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이제 저희의 좋은 퍼포먼스를 만들어주시는 우리 퍼포먼스 directing 팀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같이 고생 많은데 앞으로도 좀 더 같이 고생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방시혁 총괄 프로듀서님, 김태호 대표님, 최은혁 부대표님, 성진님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우리 헤메스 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저희가 얼마 전에 투어를 끝내고 지금 이렇게 시상식에 도착을 했는데요. 이렇게 한 해를 이렇게 좋은 상으로 출발해주게 해주셔서 너무나 우리 엔진 너무 감사하다는 얘기를 해주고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 부모님 보고 있어요? 엄마 아빠 사랑합니다. 우리 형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엔하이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